젊음과 건강을 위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콜라겐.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는 콜라겐. 80세는 20세에 비해 콜라겐 약 65% 감소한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? 그래서 탄생했습니다. 부족한 콜라겐을 채워라. 노르웨이에서 왔습니다. 상아제약이 직접 엄선한 100% 단일어종 연어 콜라겐 글루타치온. 핵폭탄급 함량으로 내 몸 곳곳에 그동안의 열광적 성원에 감사드리며 생산 종료 임박, 마지막 물량만, 마지막 종결가 2개월분에 2개월분에 2개월분 더 총 6개월분이 기적 70% 할인가 29,900원, 29,900원. 지금 고객 전원 2개월분 체험 기회. 2개월분 다 드시고 반품하셔도 전액 다 100% 환불 가능. 체험 후 결정하세요.
그 비싸고 귀한 연어 콜라겐만, 그것도 저분자. 저분자로 쏙쏙 내 몸에 흡수가 용이한 저분자 연어 콜라겐.
에스토니아산 글루타치온, 이란산 석류 파우더까지 유럽 각국의 좋은 원료만 하나에 다. 단 한 알로 다 드실 수 있는 단 한 알의 혁명. 매일매일 아름다운 건강을 위한 투자. 여자라면 콜라겐, 여자라면 글루타치온.
하루라도 빨리 드셔보세요.
이젠 먹어서 채우십시오. 청정 노르웨이에서 왔습니다. 100% 단일어종 연어 콜라겐으로 흡수 용이한 저분자로 듬뿍 전무후무 다시는 없을 가격.
이런 가격 진짜 처음 보시죠? 이젠 아무 부담 없이 챙겨 드세요.
젊음과 건강을 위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콜라겐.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는 콜라겐. 80세는 20세에 비해 콜라겐 약 65% 감소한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? 그래서 탄생했습니다. 100% 단일어종 연어 콜라겐으로 흡수 용이한 저분자로 듬뿍.
나이 든다고 관리 안 하면 나중에 후회하더라고요. 저분자 연어 콜라겐이니까 열심히 먹어야죠.
수많은 분들의 입소문 극찬 릴레이, 바로 그 주인공.
그래서 이구동성으로 추천하는 연어 콜라겐. 왜 그렇게 유명인들도 많이 먹는지 이젠 다 아시죠? 가격도 너무 저렴한 이 가격대 부담 없이 드셔보세요.
단 한 알로 다 드실 수 있는 단 한 알의 혁명. 매일매일 아름다운 건강을 위한 투자. 여자라면 콜라겐, 여자라면 글루타치온.
하루라도 빨리 드셔보세요.
이젠 먹어서 채우십시오. 청정 노르웨이에서 왔습니다. 100% 단일도종 연어 콜라겐으로 흡수 용이한 저분자로 듬뿍.
이런 가격 진짜 처음 보시죠? 이젠 아무 부담 없이 챙겨 드세요.
수많은 분들의 입소문 극찬 릴레이, 바로 그 주인공. 그동안의 열광적 성원에 감사드리며 생산 종료 임박, 마지막 물량만, 마지막 종결가 2개월분에 2개월분에 2개월분 더 총 6개월분이 기적 70% 할인가 29,900원, 29,900원. 지금 고객 전원 2개월분 체험 기회. 2개월분 다 드시고 반품하셔도 전액 다 100% 환불 가능. 체험 후 결정하세요.